11월 7일 멤버십 라이브 파트 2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과연 alt 시즌 언제쯤 오게 될 것인가 너무 기대가 되는 상황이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비트코인이 새로운 고점을 이틀째 형성을 해주면서 alt 시즌 언제쯤 올까? 당장은 아니죠. 지금은 비트코인의 힘이 몰려 있는 데다가 비트코인 dominance가 여전히 60%대 위에 자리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뭐 지금 alt들 살짝 꾸물거리는 거는 뭐 그냥 꾸물거리는 거고 말 그대로 alt 시즌 뭐 이런 상황들이죠. 작년 11월부터 연말연시 거치면서 우리를 엄청 환호하게 만들었던 이런 상황은 아직 멀었다. 75 돌파까지 가려면 아우 이제 31인데? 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자 alt 시즌 인덱스입니다. USDT dominance는 빠지고 있어요. USDT가 지금 USDT dominance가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매수 대기 자금이 많다라는 거고, dominance가 빠진다라는 거는 매수를 해서 암호화폐 dominance가 높아지는 거죠. 그런데 dominance가 빠진다. 다시 말해서 비트코인 가격 오른다. 역상관관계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 그래서 지금 USDT dominance가 지지라인 밑으로 빠졌습니다. 그래서 dominance 더 빠지고 비트코인 가격은 더 나아가고 어디까지 10만 달러 위로, 이런 기대감을 또 보여주고 있는 그런 차트입니다. DL 뉴스라는 데서 되게 재밌는 기사를 올렸더라고요. 개미들이 비트코인 랠리에 지금 관심 없는 세 가지 이유가 있다라는 거예요. 첫 번째는 역사적으로 개미들은 항상 사이클 뒤늦게, 사이클 후반에 합류하곤 한다. 언제나 고점 부근에서 등판을 한다라는 거죠. 사실 지금 약간 FOMO 기운까지 안 느껴지잖아요. 이 FOMO를 느끼는 기존에 적극적으로 시장에 참여하지 않았던 개미들이 아직 밀려 들어오는 그런 분위기는 아니라는 거. 아직 들어오려면 조금 멀었다. 이제 사이클 시작인데 사이클 한 중반에서 고점 갈 때 그때 이제 FOMO가, 모르긴 몰라도 비트코인 10만 달러 가면 그때 이제 FOMO 정서가 엄청 강력해질 것 같은데 뭐 그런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사람들이 지금 밈코인에 정신 팔려 있다. 그렇죠. 올해 정말 밈코인이 엄청 뜨겁게 솔라나가 상당한 on-chain 퍼포먼스를 낼 수 있었던 기반 가운데 하나가 밈코인 시장 때문인 것도 있잖아요. 그래서 밈코인에 사람들이 정신이 팔려 있다. 개인 투자자 밈코인 거래량이 전년 대비 지금 5배 증가한 거라고 합니다. 세 번째로는 알트코인이 폭락한 상황. 몇몇 코인들을 제외하고 대부분 지금 상승을 재현하지 못한 상황이다.
그렇죠. 작년 4분기, 올해 1분기까지 엄청난 폭등세를 보였던 alt들, 지금 비트코인이 조정받으면서 거의 뭐 60%, 70%까지 빠진 종목들 많은데 아직 회복의 기미를 선명하게 보여주지 못하고 있다. 그런 애들이 대부분이야 라는 얘기. 그래서 아직 이거는 사실 좀 뒤집어서 해석을 하면 아직 본격적인 강세 국면은 시작도 안 한 거지, 이런 의미를 이제 끄집어낼 수 있겠죠. 벤자민 코엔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현재 alt 시즌을 맞이하기 전에 나타나는 고통의 단계를 지나고 있다. 곧 alt 시즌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현재 시총 흐름을 보면 2019년과 비슷한데 이 같은 패턴을 따르면 늦어도 2025년에 alt 시즌이 재현될 가능성이 높다. 올해 12월 아니면 1월 둘째 주가 분수령이 될 것으로 예상된다. 올해 12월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통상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는 4분기 랠리, 산타 랠리. 산타 랠리 너무 기대되지 않나요? 뭐 이런 생각하는 거, 그거 얘기하는 거고, 1월 둘째 주는 이 트럼프 취임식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요때가 아주 아주 흥미로운 상황이 될 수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Alt 시즌의 기폭제가 뭐가 또 있을까? 뭐니 뭐니 해도 이 미국 SEC 위원장 교체, 우리가 딱 쭈꾸미 대가리 터지는 소리를 듣는 그 상황이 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겐슬러는 대부분의 암호화폐 토큰은 증권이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암호화폐 규제 밥그릇 다툼에 어떤 기름을 부은 인물이죠. 하지만 트럼프는 임기 첫날 겐슬러를 해임할 거라고 공언을 한 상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이후 상황에서 대부분의 암호화폐가 상품으로 정리가 될 것인가, 암호화폐 관련 소송 어떻게 정리가 될 것인가, 이런 부분들에 대한 기대감을 안기고 있습니다. 브래드 갈링하우스 참 재밌는 사람이에요. 오늘 이런 얘기 했더라고요. 트럼프는 취임 첫날 SEC 위원장 해고해달라. 그 자리에는 친암호화폐 성향의 지안 카를로 CFTC 위원장이나 브라이언 브룩스 전 통화감독청 청장 대행이나 댄 갤러거, 로빈후드 CLO나 이 중에 한 명을 임명할 것을 추천한다. 이들은 SEC의 법치주의를 바로 세우는데 큰 도움이 될 것이다. XRP도 비트코인, 이더리움과 같이 증권이 아니라는 점을 명확히 해주면 좋겠다. 뭐 이런 희망사항까지 덧붙이기도 했습니다. 재밌어요. 재밌는 멘트고, 누가 될지 모르겠고, 뭐 지금 언급된 세 사람 같은 경우에는 대충 이 시장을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이름이 하마평으로 오르내리는 인물들이고, 아니면 이제 내부적으로 SEC 내부 위원들 있잖아요. 뭐 우에다 아니면은 헤스터 피어스 이런 암호화폐 친화적인 위원들, 특히 이제 헤스터 피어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적극적으로 겐슬러와 대립각을 펼쳐왔던 인물이고 crypto mom이라고 불릴 정도로 암호화폐 이런 업계에서 굉장히 friendly한 인물이죠. 특히 또 여성이라는 점에서 트럼프가 한번 고려해 볼 만한 카드로서는 충분히 또 가능성이 있지 않나. 물론 지금 언급된 이 세 사람도 굉장히 훌륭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이런 정도 풀에서 SEC 위원장이 나온다라면 상당한 기대 포인트를 우리로 하여금 갖게 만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엘레노 테렛 이 양반도 되게 재밌는 친구예요. 확실히 재밌어. 나는 SEC에 연락을 해서 겐슬러가 올해를 마지막으로 마무리를 할 건지 트럼프 취임식을 앞두고 물러날 계획인지를 물어봤다. 대변인은 논평을 <laughs> 거부했다. 저 이거 보고 너무 웃겨가지고 현웃했는데, 아예 전제를 그냥 깔고 있는 거죠. 12월에 물러나는 거야? 내년 1월 20일에 물러나는 거야? 언제까지 버틸 거야? 뭐 이런 거를 지금 대변인 통해서 물어봤다가 대변인이 노코멘트 했다라고 하는 얘기를 또 공유를 하더라고요. 겐슬러가 진짜 약간 미친 수준이 상상을 초월할 경우에는 법이 보장하는 임기를 채우겠다라며 법원에다가 소송을 낼 수도 있을 것 같긴 해요. 약간 정신이 없는 사람이긴 하니까. 그런데 상대가 트럼프잖아요. 트럼프가 임기 첫날 해임하겠다라고 공약까지 내건 대통령이고, 이게 또 트럼프잖아요. 트럼프. 진짜 이 우악스러움으로 따지면은 진짜 장난 잘못 쳤다가는 거의 박살이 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겐슬러가 대들려고 할까? 대들려고 하고 싶어도 섣불리 그러지 못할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겐슬러의 거취가 진짜 엄청 궁금합니다. 일반적인 인물이라면은 그냥 오늘자로 사표 내겠다 하고 이제 청장 SEC 위원장 대행이 SEC를 이끄는 그림으로 갈 것 같긴 한데, 일반적으로 생각을 하면 그런 상황도 생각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일반적인 인물이 아니다 보니까 여러 가지 생각을 또 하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기대하는 포인트 가운데 하나는 리플 소송 항소심이 어쩌면 자체적으로 SEC가 취하를 할지도 모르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만드는 거죠. 이 새로운 SEC 위원장이 임명이 되고 나서 이 양반이 이제 암호화폐를 어떤 방식으로 규정할지가 관건이 될 겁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규정을 해주면은 난리 나겠죠. 그래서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SEC가 암호화폐 업계를 상대로 벌여왔던 소송들, 가장 대표적인 게 리플, 코인베이스, 바이낸스 이런 기업들과의 소송이 자체적으로 이제 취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지 않나. 그래서 트럼프 공약의 연장선 차원에서 거의 트럼프의 아바타 역할을 해줄 인물이 SEC 위원장 역할을 하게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졌기 때문에 뭐 거의 100%가 됐기 때문에 암호화폐 업계와 관련되어 있는 이런 소송 이슈들도 자연스럽게 정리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XRP 같은 종목은 요때 이제 본격적인 움직임이 나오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지 않나 싶습니다. 또 한 가지가 이제 XRP 현물 ETF 이슈잖아요. 근데 XRP뿐만 아니고 뭐 솔라나, 뭐 아발란체까지 이런 힌트를 적극적으로 줬던 곳이 그레이스케일입니다. 며칠 전에 디지털 large cap 펀드를 ETF로 전환하겠다라고 신청서를 SEC에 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담겨있는, 그러니까 디지털 large cap 펀드가 ETF로 전환이 된다라는 것은 여기에 담겨있는 기초 자산들이 증권이 아닌 상품이라고 이제 인정이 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 두 개는 이미 현물 ETF 출시가 됐고, 솔라나, XRP, 아발란체가 잇따라서 현물 ETF로 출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고, 솔라나와 XRP 같은 경우에는 이미 SEC에 증권거래 신고서 S1이 제출돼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뭔가 엄청 흥미로운 상황이 내년 1월 20일 이후에 속도감 있게 펼쳐질 수 있다라고도 정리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alt 시즌, 뭐 솔라나, XRP, 아발란체 이런 상징성이 큰 알트코인들이 제대로 움직여주는 거는 이런 상황들, SEC 위원장 교체 이후에 암호화폐에 대한 어떤 법적 규정, 이거에 대한 멘트 어느 정도 수위로 나와줄 것인가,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뭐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나와주면 게임 끝. 이후에 또 뭘 기대할 수 있다? 대부분의 암호화폐는 증권이 아니기 때문에 현물 ETF 출시 대상이다. 싹 다 출시. 뭐 이런 그림. 아주 아주 행복한 상황이 될 겁니다. 그런 일이 현실화 된다라면. 그런데 문제는 뭐다? 아이고, 이걸 어쩌나? 현실화될 가능성이 엄청 높아졌다. 이렇게 지금 정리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크립토 인사이트가 얘기하는 이런 시나리오가 진짜 이제 꿈의 시나리오가 아니라는 거죠. 며칠 전까지는 꿈의 시나리오라고 표현이 됐지만 트럼프가 승리를 해버렸잖아요. 그래서 트럼프 승리로 펌핑, 겐슬러 해고, 펌핑은 지속되고 SEC가 리플에 대한 소송 항소 취하, 블랙록이 XRP 현물 ETF를 출시하고 XRP 레저 기반의 밈코인들이 난리 브루스를 치고 XRP가 alt 시즌을 견인하는 이런 상황이 이제 꿈의 시나리오가 아니고 현실화 가능성 있는 시나리오. 일단 여기까지는 지금 트럼프 승리로 비트코인이 펌핑했다. 여기까지는 지금 현실화가 됐잖아요. 그래서 조금 그래도 XRP 같은 경우에는 기대 포인트가 더 많고 XRP뿐만 아니라 이런 상징성 있는 종목들이 어떤 방식으로 움직여주게 될 것인가, 이런 것들에 대한 기대 포인트 역시 장난 없음, 이렇게 지금 정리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정말 이렇게 비트코인을 비롯해서 짙은 녹색이 이렇게 가득 채우고 있는 상황을 정말 너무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그래서 더 반갑게 느껴지는데, 과연 알트 시즌이 되면 이런 상황이 또 어떻게 흘러가게 될 것인가, 괜히 더 기대감을 갖게 되는 것은 꼭 기분 탓만은 아닌 것 같습니다. 머스타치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앞으로 몇 주 동안 시장의 정점을 예측하는 사람들을 자주 보게 될 것이다. 무슨 일이 일어나든 더 높이 시장은 나아갈 것이다. 암호화폐 시장은 약세장과 마찬가지로 강세장도 예측이 어렵다. 하지만 곧 모든 것을 밀어올리는 그런 시장이 시작될 것이다. 예측 어렵죠. 항상 결과론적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 있는 여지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신중하게 대응을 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너무 많은 욕심을 내면 안 된다라는 거고, 그런 멘탈 케어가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가 맨날 이렇게 재미없는 이슈 진짜 매일같이 이렇게 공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게 있을 때와 이걸 공부할 때와 공부 안 할 때가 멘탈 차이가 얼마나 큰지는 아마 오랫동안 또 함께 해오신 분들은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든 걸 밀어올리는 up only 사이클이 이제 시작될 것이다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 어제 하루 동안 도지코인 데이였죠. 지금 살짝 또 조정받고 있던데, 0.2달러 위까지 폭등세가 나와주면서 업비트에서 어제 도지코인 거래량이 2조 원이었대요. 2조 원. 우리나라 트레이더들도 진짜 보통 아니에요. 아무튼. <laughs> 그래서 어제 업비트뿐만 아니고 전 세계에서 가장 눈에 띄었던 종목 하나 꼽자라면 도지, 비트코인 빼고 도지 꼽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었는데, TA 트레이더 앨런 같은 경우에는 중장기적으로 봤을 때 추가 반등 가능성이 크다라는 얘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주간 차트예요. 그래서 강세 크로스오버가 나왔고 지난번 같은 상황에서 222% 급등했다. 역사가 반복된다라면 0.45달러까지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 지금보다 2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 물론 이제 이건 주간 차트이기 때문에 연말 연시 정도까지 이럴 가능성이 있다라는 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타이탄, 비트코인에 대해서 약간 이 큰 관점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간 차트예요. 사이클 4단계가 시작이 됐다. 우리는 이번 사이클에서 가장 흥미로운 단계에 공식적으로 접어들었다. 이제 시작 지점이라는 거죠. 어제 오늘 상황이 너무 반갑고 우리가 기분이 좋잖아요. 기분이가 너무 섹시한 기분이 아침부터 들었는데 아직 시작도 안 했어야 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애쉬 크립토는 비트코인 12시간 차트를 통해서 비트코인의 거대한 돌파가 성공을 했다. 10만 달러는 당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빨리 올 것이다 라는 점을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사실 7만 6천 달러도 와, 그냥 너무 빨리 와버린 것 같아요. 뭐 그런 생각, 비슷한 생각 하시는 분들 많을 것 같은데 그냥 한 7만 5천 달러 찍고 며칠 좀 어리버리 칠 줄 알았는데 지금 시장이 그만큼 뜨겁다라는 얘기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빨리 올걸? 이런 얘기죠. 우리 닥터 프라핏 아저씨도 비슷한 얘기를 합니다. 비트코인이 10만 달러에 도달하려면 현재 시총에 3,900억 달러가 추가로 더해져야 하는데 테슬라가 지금 하루 만에 800억 달러가 유입이 됐다. 이제 앞으로 몇 주 안에 수십억 달러가 비트코인에 들어올 것이다. 올해 10만 달러 가능성 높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도 연말연시에 이미 트럼프가 당선이 됐고 대선이 끝났습니다. 예, 너무 신기해요. 트럼프 당선됐고 참 별 일이 많았잖아요. 뭐 총격 사건도 있었고 막 해리스가 폴리마켓에서 트럼프를 뒤집을 때도 있었고 결국 그런데 트럼프가 당선이 돼서 심지어 비트코인이 76,500달러를 지금 찍었어요. 이런 상황들을 놓고 보면 연내 10만 달러 정도의 어떤 기대감이라는 건 이제 희망회로가 아니라 충분히 현실화된 타깃으로도 바라볼 수 있지 않나 생각됩니다. 젤레가 이런 얘기를 하죠. 항상 비트코인 매수 구간을 28,000달러까지 그리고 69,000달러 이전 사이클 고점 여기까지 do nothing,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홀딩하는 기간. 그런데 7만 달러 위에서부터는 비트코인을 분할 매수하는 기간. 그래서 얘기를 해요. 분할 매도하는 기간. 분할 매도하는 걸 잊지 말아라 라는 얘기를 합니다. 되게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번 사이클 고점이 10만 달러가 될지 15만 달러가 될지 20만 달러가 될지 어느 정도 가격이 될지는 우리 같은 개미들은 알 수가 없습니다. 알 수가 없고 현명하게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제부터는 슬슬 분할 매도를 해가면서 뭐 주간 비트코인이 뭐 어느 정도 구간 됐을 때 뭐 7만 5천 달러 위에 갔을 때 주간 뭐 2%씩 분할 매도를 한다 이런 식의 어떤 기준점을 세워놓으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항상 시장이 어떤 유포리아 단계의 어떤 그런 환희를 느낄 때가 제일 위험하다라는 거. 그때 막 개미들 FOMO에 막 몰려들고 막 이럴 때가 아 이제 팔고 나갈 땐가 이런 생각을 해야 된다라는 거. 근데 그런 생각은 하기 쉽다 어렵다? 엄청 어렵다. 그런 분위기가 되면 또 그런 분위기에 휩쓸릴 가능성이 높잖아요. 개미는 어쩔 수 없는 개미기 때문에 저도 그런 점을 항상 조금 이렇게 견제하려고 노력을 하는데 쉽지 않죠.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이야기들을 조금 더 우리가 진중하게 받아들이고 생각할 필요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듭니다.
내년 하반기 어느 시점에 우리가 이렇게 환호하고 있을 거잖아요. 많은 사람들은 아, 운이 좋았어 라고 얘기를 할 수는 있겠지만 이제 막 한 여기 어디 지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어디. 근데 다행스럽게도 비트코인의 우호적인 상황이 제도화된 상황으로 펼쳐질 가능성이 지금 100%가 됐기 때문에 트럼프 당선 이후 공약이 하나하나 현실화될 때마다 흥미로운 상황이 펼쳐지게 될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거나 개미털기 과정을 통해서 어느 조정 양상도 펼쳐지겠지만 그때그때 이런 피 흘리는 그런 마음이 어려운 상황들도 있겠지만 잘 우리가 또 견뎌내면서 내년 하반기 어느 시점에는 이렇게 다 환호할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